당신의 삶을 사는 방법을 알려주는 배서희TV.
안녕하세요. 배서희TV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유튜브를 다시 찍었는데요. 그동안 미국 여행도 갔다 오고 또 개인적인 일과 사업을 같이 하면서 많은 바쁜 시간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 저 달라진 점 보이시나요? 머리를 짧게 잘랐죠? 저의 예전과 다른 모습 깜짝 놀라셨을 텐데 미국 여행 다녀와서 이제 아메리칸 스타일로 또 한번 쳐봤습니다. 이렇게 이미지 변신을 주니까 또 새로운 내용으로 여러분들에게 찾아뵙게 되었어요. 오늘부터 이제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앞으로 배서희가 진행하는 성공학 강의를 듣게 되실 텐데요. 저의 성공학 강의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어떤 구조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지 소개하는 시간입니다. 우리는 보통 행동하기 전에 뭘 하죠? 생각을 하죠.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행동하고 생각하는 대로 말하게 되죠. 그래서 생각이 정말 중요한데요. 이 생각을 통해서 그 생각이 행동이 되고 이 행동이 반복되면 뭐가 된다고 여러분들 알고 계세요? 바로 습관이 되죠. 그러면 좋은 행동을 하면 좋은 습관이 되고 나쁜 행동을 반복하면 나쁜 습관이 되죠. 당연히 알고 있는 거죠. 그러한 습관들이 반복돼서 축적돼서 쌓이면 우리는 운명이 바뀐다고 얘기하죠. 그런데 우리는 습관과 운명 사이에 바로 품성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품성은 결국 좋은 습관에 의해서 길러지면서 결국 나의 운명을 바꾸는데요. 그렇다면 우리가 좋은 습관의 이전에 행동이 필요하고 행동 전에는 생각이 있다고 했죠. 그러면 이 생각, 나는 아무리 좋은 생각을 하고 싶어도 그렇게 떠오르지 않아요 라고 하는 사람들도 많은데요. 그러면 이 생각은 과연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바로 우리의 감정과 느낌입니다. 그래서 이 감정과 느낌이 좋다면 당연히 좋은 생각이 날 것이고 감정과 느낌, 나쁜 느낌과 나쁜 감정을 갖고 있다면 당연히 생각은 부정적인 생각으로 흐르죠. 그러면 이러한 감정과 느낌은 바로 우리가 지속적으로 살아온 생활 환경과 여건과 사람들의 주변의 말들에 의해서 고정관념에 의한 것, 특히 선입견이라고도 많이 얘기하죠. 그러한 것들이 쌓여서 내가 어떤 이야기를 들을 때, 어떤 행동과 반응을 봤을 때 나의 감정과 느낌이 올라오는 거예요. 그건 즉 저의 고정관념인 거죠. 그래서 이러한 고정관념을 바꾸지 않는다면 어떤 말을 들어도 똑같은 말을 듣다고 하더라도 다른 생각과 느낌이 나오지 않고 계속해서 나는 그런 관념을 갖고 있기 때문에 똑같은 감정과 느낌에 의해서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또 그러한 고정관념 이전의 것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죠.
네, 그 중요한 걸 얘기하기 전에 그러면 내 고정관념이 어때서? 라고 할 때 만약에 암탉이 울면 집안이 망한다 라고 생각하는 남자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 남자들은 여자를 대할 때 어떻게 대할까요? 무슨 행동과 말을 하더라도 그렇게 나서지 마. 그렇게 나서면 집안이 망해라는 그 생각 때문에 무시하거나 제대로 인정해주지 않겠죠. 그렇다면 다른 남성분은 정말 아이를 잉태하는 아주 소중한 존재야, 여자들은 라고 생각한다면 어떤 여자들을 대하든 아주 존귀하게 또 귀하게 존중하겠죠. 이렇게 고정관념이 정말 무섭습니다. 근데 우리 사회에서는 그런 고정관념이 없을 수가 없죠. 일례로 저도 여군이었지만 군인은 너무 멋있어라고 생각하고 계시고 사신 분들은 군복을 입은 분을 볼 때마다 너무 멋있고 대단해요. 나라를 지켜줘서 감사합니다라고 얘기하지만 군인들은 맨날 사고만 치고 나라에 녹만 먹으면서 제대로 한 게 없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군인을 볼 때마다 좋은 생각이 들지 않겠죠. 그래서 어떠한 행동을 했을 때 저래 저래 저렇게 하니까 안 되는 거야 라고 하면서 불평불만이나 민원을 제기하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렇듯이 나의 고정관념, 결국 내가 색안경을 쓰고 있다고 했죠. 이 색안경을 벗으면 다르게 보이는데 이 색안경을 쓰고 있는 한 나의 관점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고정관념을 바꿔야 되는데 내가 바꾸고 싶다고 바꿀 수 있나요? 바뀌기가 힘들죠. 그 이전에, 고정관념의 이전에 가장 중요한 것은 결국 나입니다. 나. 자아라고도 하죠. 그래서 자아실현, 자아완성, 자기개발 이런 것을 통해서 나의 자기의 고정관념이나 관념, 이러한 선입견들 이런 것들이 생기기도 하고 바뀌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내가 어떤 고정관념을 갖고 있는지 나는 모를 수 있어요. 근데 이러한 세 단계 자아실현, 자기개발, 자아완성을 하다 보면은 그러한 관념들은 청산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메슬로우 욕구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죠? 자아실현의 욕구에서는 메슬로우 욕구가 있어요. 가장 밑에 단계는 의식주 단계예요. 우리가 먹고 자고 입고 이러한 단계를 충족시켜주지 못하면 그 다음 단계로 올라갈 수가 없어요. 당연히 먹고 살기도 바쁜데 어떻게 그 다음 단계로 올라가겠어요? 만약 이 단계를 끝나고 나면 그 다음은 안정의 욕구죠. 이러한 의식주를 유지하고 싶고 안정적으로 살고 싶은 욕구가 생성이 되고 이러한 안정이 충족이 되면 그 다음 우리는 존중받고 싶고 인정받고 싶은 욕구로 행하게 됩니다. 그 다음 단계가 사랑과 베풀고 싶어하는 그러한 단계. 그리고 가장 높은 단계가 바로 자아실현 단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가장 꼭대기인 자아실현을 하기 위해서 제가 성공학 강의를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세요. 안녕!